실질적으로 하는 업무 담당자, 시스템 운영자, 그리고 이런 기술적이고 어, 관리적 취약점을 점검하는 컨설턴트, 그리고 보안 솔루션을 개발하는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개발자, 그리고 해당 부분에 있어서 연구를 하는 부분까지 다양한 이해관계자가 보안 영역 안에 들어가 있고요. 실제로 보안을 다루는 직군들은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엔지니어 파트만 있는 건 아니에요. 기획과 기술, 개발, 영업, 마케팅까지 다양한 직군의 사람들을 보안 영역에서 이해관계자로 다루고 있고, 그러기 때문에 비전공자 분들도 정보 보안에서 할 수 있는 영역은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오늘 앞서 설명해 드린 것처럼 인터파크나 아니면 노스페이스 같은 다른 직군에 있어서도 보안 영역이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기획 직군과 기술 직군, 개발 직군 각 단계를 좀 자세히 설명드리고자 해요. 기획은 사실은 여러 가지 이해관계자들이 어떤 기술을 필요로 하고 어떤 소프트웨어를 발굴해야 하는지를 연구하는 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술 지원은 이러한 필요로 하는 니즈를 가지고 어떻게 소프트웨어를 개발하고 운영할 것인가를 관리하는 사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장 흔하게 보안 영역이라고 하면 개발 직군의 사람들을 많이 만날 수 있는데요. 개발자로서 다양한 프로그래밍 언어를 가지고서 모바일과 웹 그리고 네트워킹 환경에서 프로그램에 맞는 여러 가지 개발들을 수행하시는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의 큐에이는 어, Quality Assurance라고 해서 엔지니어 파트로 제품의 보안 부분을 맡고 있고요. 유아이 또는 유엑스라고도 불리는데 유아이는 User Interface, 유엑스는 User Experience라고 해서 사용자와 모바일 사이의 환경에 대해서 개발하시는 분들, 그리고 티더블유라고 해서 Technical Writer라고 합니다. 어, 기술적인 용어들을 실제로 개인이나 기업들에게 조금 더 손쉽게 설명할 수 있는 매뉴얼 작업을 하시는 분들을 담고 있습니다. 보안 컨설턴트라는 영역에 있어서는요, 실제로 보안의 영역들은 법에 준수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개인정보관리법이나 정보 시스템 보호와 관련해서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얼마나 잘 준수할 수 있는지 관리하는 역할을 하는 분들과 실제로 해킹이라던가 외부의 침입이 왔을 때 이런 침입을 어, 해결하고 거기에 있어서의 취약점을 점검하시는 분들을 기술 컨설턴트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보안 관제와 침해 대응 부분에 있어서 CERT 관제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CERT라는 개념을 처음 접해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CERT, CERT는 Computer Engineering Response Team으로 우리가 부르고 있고요. 컴퓨터 해킹 사고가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문제를 해결하고 이 침해가 어디서 발생됐는지를 발견하시는 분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따라서 CERT 관제나 악성 코드 분석과 같은 분들은 사실은 이공계 관련 전공자 어느 정도 기초 지식이 있으신 분들이 이런 업무를 수행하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회사 보안에서 담당자로서 역할을 하는 분들은 여러 가지 업무를 함께하는 팀으로서 일을 하시는 경우도 있고 한 명이 모든 것을 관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시스템 보안 담당자는 한 회사의 시스템 보안의 정책을 수립하고 어떻게 보안의 문제점이 생겼을 때 그것을 해결할 수 있을 것인지 대응 계획을 수립하시는 분들을 시스템 보안 담당자라고 불리고요. 보안 담당자는 웹이나 모바일 앱 등과 같이 취약점 점검에 따라서 해당 부분의 대책을 수립하시는 분들을 어, 저희가 보안 담당자라고 하고, 아, 아래 나와 있는 아이에스엠에스라는 거는 Information Security Management System이라고 해서 정보 보안 경영 시스템, 기업에 있어서의 민감한 정보들을 실제로 안전하게 관리하고 대응하는 역할을 하는 분을 보안 담당자라고 저희가 이름 붙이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너무 용어도 복잡하고 내가 정말 할 수 있을까라고 의구심이 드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근데 비전공자분들은 전공자분들이 쉽게 사용하는 이러한 용어들, 앞서 설명한 CERT라든가 아이에스엠에스 또는 악성 코드 이런 용어들에 대해서 따로 용어 정리를 하시면 실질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지금 시대는 언택트, 비대면 시대이기 때문에 제 개인정보뿐만 아니라 기업의 보안 정보도 사실 관리를 잘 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부터 준비하시면 충분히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네, 지금 WISET에서 하고 있는 여러 가지 교육 내용이 있거든요. 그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정보보호 인증이라고 해서 아이에스오 이만 칠천일 자격증이 있는데요. 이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아이에스엠에스와 같이 정보보호의 경영 시스템을 수립하고 실제로 보안의 침해가 대, 침해를 입었을 때 어떻게 대응 전략을 수립하는가라는 대응 정책을 수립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당 부분에 있어서는 현재 비에스아이 코리아라는 British Certification, 어, British System Institution이라는 영국 표준 협회에서 관련 자격증을 현재 발급을 하고 있고, 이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공인된 자격증으로 인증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본인이 지금 어느 정도 정보 보안에 대해서 개념이 있으시고 관련 전공자이라고 하시면 이 자격증을 취득하신다면 실제로 다양한 취업하실 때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가산점이 부여되는 정보보호 인증 자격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정보보안 전문 인력 양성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정보보안을 다루는 영역에서 각 기업마다 다양한 솔루션을 가지고서 정보보안 업무를 수행을 하거든요. 저희 센터에서는 현재 한국 엠에스와 함께 정보보안 전문 인력 양성 과정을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엠에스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보안 쪽에서 굉장히 권위를 가지고 있고 실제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관련 취업 사례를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 지금 비영리 재단과 함께 정보 보안에 대한 전문 인력을 온라인으로 교육을 하고 이후 과정에 컨설팅 업무도 수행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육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오늘 설명을 드리고 나서 추후에 안내 메일을 한번 다시 보내드릴게요. 온라인 교육과 관련된 정보보안 관련 법, 그리고 제품과 호스트, 그리고 클라우드 보안에 있어서 필요로 하는 다양한 교육들을 정리한 온라인 교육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후반부 유월에서 팔월에 또 온라인 교육에 어, 신청하실 분들을 모집을 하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정보보안 진로 탐색 강사 양성 과정이 있습니다. 저희가 강사 양성 과정을 주목하는 거, 이유는 사실 초중고에서도 정보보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해당 교육을 진행해 주실 전문가가 많이 부족하다는 어, 초중고 학교의 일선 학교들의 의견을 수렴을 했었고요. 정보보안 진로 탐색 강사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비전공자이지만 관련한 내용의 기초 교육을 학습을 하고 실제로 강사로 활동하는 사례를 작년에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프로그램 내용으로는 정보보안이 왜 필요한지, 그리고 정보보안의 정보보호 전문가가 하는 역할, 그리고 직업윤리, 실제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진로와 연계해서 설명을 할 수 있는지 컨텐츠 개발까지 어, 다양한 커리큘럼을 온라인으로 교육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실제 어, 초, 중, 고 학생들, 그러니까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의 눈높이에 맞춰서 컨텐츠를 본인들이 개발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런 영역에 있어서는 전공자보다는 비전공자분들이 조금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로 컨텐츠 개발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고요. 어, 본인이 편한 시간에 강연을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으로도 진행을 할 수 있고 해당 컨텐츠를 이제 본인의 컨텐츠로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혹시 창업과 관련돼서 관심이 있거나 나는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정규직으로 이렇게 일하는 직업군이 아니라 조금 더 유연하게 일을 하고자 하시는 분은 정보보안 진로 탐색 강사 양성 과정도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정보보안 외에도 브이알, 에이알, 기후변화 대응, 앱 인벤터 소프트웨어와 같은 다양한 커리큘럼을 신기술, 신산업 부분의 교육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어, 고등학교나 중학교, 특성화 고등학교 외에도 실제 일반 고등학교나 중고등학교에서도 이런 어, 다양한 직업군에 있어서의 신기술을 반영한 교육들을 원하시고 어, 이런 교육들을 조금 더 대학생, 대학원생들이 눈높이에 맞춰서 초등학생들에게 흥미도 유발하고 강연 내용에 있어서도 조금 더 엔터테인먼트 기법을 도입을 한다면 비전공자분들도 충분히 해당 교육을 이수하시고 강사로서 어, 진출이 가능하다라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설명드렸던 내용들 너무 어렵다고 생각이 되시면 어, WISET에서 지금 삼성 에스디에스 멀티 캠퍼스와 함께 조금 더 기초 수준의 온라인 교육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이 차 모집이 마감인데요. 어, 여러분들이 앞서 설명드렸던 프로그래밍 언어, C 언어, 자바, 그리고 지금은 Go라는 언어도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이런 기초 학습에 있어서 어, 학습을 요구하신다고 하시면 모바일로도 접속이 가능하시고 본인이 편한 시간대에 어, 본인이 원하는 교육 커리큘럼을 선택해서 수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언어나 소프트웨어, 그리고 오에이, 그리고 블록체인 지금 많이 뜨고 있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의 아이티 실무 역량 학습을 위한 교육 과정도 함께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어, 이 교육 참고하신다면 조금씩 조금씩 연습하면서 기초 학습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해당 교육 과정은 이 차는 어, 이 오늘까지 마지막이지만 삼 차와 사 차 교육 과정도 유월과 구월에 추가 신청을 받고 있기 때문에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보보안 관련해서 아까 일선 학교에 저희가 교육을 진행할 수 있는 강사를 양성을 하는데요. 단순히 강사를 양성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재학생분들과 재직자분들 대상으로 교육을 실제로 나갈 수 있게끔 활용도 연계를 하고 있습니다. 어, 본 교육이 이제 찾아가는 맞춤형 교육인데요. 여러분들이 정보보안의 전문가로 이수를 하신다면 해당 교육의 컨텐츠를 가지고 실제로 강연을 활동할 수 있도록 연계를 하고요. 센터에서 강사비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강사 파트에 있어서 어떤 좋은 커리큘럼을 실제로 교육 이수 이후에 개발을 하신다면 이런 경험들이 쌓여서 해당 부분의 전문가로서 역할을 해낼 수 있다라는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설명드렸던 내용들을 다 집약해서 보여주는 페이지가 W-Bridge, 어, 이공계 여성의 진학, 취업, 성장, 은퇴까지의 커리큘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사실 비이공계 분들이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지 가장 막막할 수가 있는데 저는 크게 세 가지 당부드리고 싶어요. 지금 저희도 실제로 비전공자 분들이 해당 부분에 취업한 사례를 계속적으로 보고 있자면 첫 번째, 용어 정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아까 설명드렸던 관련 전공자분들이 굉장히 쉽게 사용하시는 용어들이 있어요. 이 용어들을 본인이 별도로 정리를 하신다면 이 기초 학습을 토대로 실제로 해당 부분에 있어서 커뮤니케이션 하실 때 굉장히 도움을 많이 받으실 거예요. 그래서 어, 비이공계 분들이라면 관련 부분에 있어서의 용어 사전을 본인이 한번 만들어 보시는 걸 강추하고요. 용어 사전을 만드실 때는 어, 본인이 보기 편한 책을 하나 선택을 하셔서 목차를 한번 보시고 목차 또는 관련해서 용어를 가장 많이 좀 자주 반복적으로 나오는 용어들이 있거든요. 그런 용어들을 본인이 따로 정리하신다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두 번째는 현재 케이무크뿐만 아니라 아까 소개드렸던 온라인 사이트 무료 교육 강좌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하지만 각 교육 강좌마다 다루고 있는 그 지식의 수준이 기초, 중급, 고급 굉장히 다양하게 있거든요. 각 학습의 목표를 한번 보시고 비전공자로서 내가 어디까지 정보 보안의 개념을 확인하면 좋을지 각 과정의 커리큘럼들을 보시고 어, 본인이 올해는 이해관계, 그러니까 개념 설명에 대한 부분을 마스터하고 본인의 학습 플랜을 짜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느 정도 준비가 되신 분이라면 그 실제로 보안에 관련해 가지고 어, 랩이라던가 이런 환경 부분에 있어서 보안 배운 기술들을 적용할 수 있는 커리큘럼도 있거든요. 어, 해당 프로그램은 엠에스에서도 제공을 하고 있는데 보안 솔루션을 배우고 그 솔루션을 실제로 적용하는 그런 프로그램과 연계된 중급 이상의 또 프로그램을 한번 경험을 해보신다면 내가 배운 지식들을 실제로 활용하는 데 있어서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정보 보안과 관련된 전문가들과 네트워킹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각 기업마다 보안의 영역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기획 파트도 있고 개발 파트도 있고 마케팅, 영업, 그리고 실질적으로 컨설턴트 업무까지 굉장히 다양하고요. 각 기업이 요구하는 정보 보안의 수준도 다릅니다. 그래서 각 기업에서 나오는 그 채용 공고의 내용들을 한 번씩 훑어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엔지니어에서 공통적으로 요구하는 자격증 요건들이 있을 수 있고요. 기획이나 개발 파트에서 기본적으로 요구하는 정보 보안의 수준들이 있습니다. 이런 각 기업들의 채용 공고를 한 번씩 분석하신다면 공통적으로 요구하는 내용들, 그게 정보처리 기능 자격증이 될 수도 있고요. 아까 보셨던 아이에스오 이만 칠천일 자격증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필요로 하는 자격증의 내용들을 수집하시고 본인이 그 자격증을 취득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교육들을 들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또한 본인이 아직 어느 정도 수준인지 모르시는 분들은 더블유 브릿지에서 역량 진단이 가능하세요. 내가 지금 어떤 수준의 역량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거기에 필요로 하는 교육 내용은 어떤 것이 있는지 교육 추천도 함께 하고 있으니까 더블유 브릿지에 오셔서 많이 어, 어떤 부분이 부족한지 점검을 받고 그리고 그 네트워킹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실제로 해당 부분의 전문가들과 의사소통할 수 있는 온라인 기회가 있습니다. 네, 더블유 브릿지에서 제공하는 프로그램을 크게 다섯 가지로 보면 관련된 취창업 정보뿐만 아니라 교육 프로그램, 그리고 일자리 정보, 그리고 네트워킹은 온라인 멘토링이라고 해서 지금 여러분들이 함께 듣고 계시는 정보보안 전문가들로부터 온라인으로 본인이 궁금한 점을 멘토링도 받을 수 있고요. 아니면 지금 취업과 관련해서 이력서나 자소서 클리닉도 커리어 컨설팅에서 쉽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해당 서비스는 모두 무료로 제공이 되고요. WISET을 통해서 가입을 하시고 그 해당 부분에 있어서 본인이 원하는 서비스를 클릭하신다면 조금 더 자세한 정보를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저희 설명은 끝났고요. 혹시 채팅창을 통해서 궁금하신 부분 있으면 남겨주시면 제가 관련해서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아니면 음성으로 음소거 해제하시고 질문 사항을 남겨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궁금하신 부분이 없으실까요? <laughs> 그 지금 WISET에서 제공하는 교육 프로그램은 꼭 이공계 전공자분들이 아니시더라도 비이공계 분들도 교육을 온라인으로 무료로 들으실 수 있고요. 그 온라인 멘토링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는 멘토를 선정을 해서 그분들에게 궁금한 사항을 온라인으로 질문하고 그 답변을 받을 수 있는 어, 모듈로 되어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WISET 말고 보안 관련해서 받을 수 있는 교육 정보 같은 경우는 앞서 임수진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키사에서 제공하는 정보 보안과 관련된 교육 내용이 있어요. 어, 정보 보안의 침해 대응을 할 수 있는 정보 보안 침해 대응 전문가라던가 아니면 보안 컨설팅과 관련된 업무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 키사에서 제공하는 교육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만 삼십사 세 청년층을 대상으로 현재 미취업이거나 졸업 예정자이신 분들을 대상으로 약 육 개월 정도 관련 부분에 있어서의 고농 이제 그 정, 장기, 장기 프로, 예, 키사요. 한국인터넷진흥원, 저희가 줄여서 키사라고 부르고 한국어로는 인터넷진흥원이라고 하는데요. 키사에서 교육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일 기는 지난달 삼월에 모집이 끝난 걸로 알고 있고요. 하반기에 추가적으로 교육생 모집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해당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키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관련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또 보안 관련해서 혹시 민간 학원 정보를 원하시면 이제 인터넷진흥원에서 직접적으로 교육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민간 기관에 위탁하는 교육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컬처 메이커스라던가 정보보안 교육센터라는 곳에서 관련 교육들을 지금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어, 지원할 수 있는 요건들이 따로 있어서 그런 정보들 확인하시고 만약에 그 본인이 지금 재학생이 아니신 상황이고 미취업이거나 아니면 졸업 예정자이신 분들은 해당 교육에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예, 강추드립니다. 네, 혹시 이미경님 아까 질문 주셨던 분 말고 질문 사항 있으실까요? 그 지금 저희가 정보보안 쪽만 설명을 드렸는데 사실 정보보안이라는 개념 자체가 어, 인공지능 또는 소프트웨어 데이터 이런 부분과 뗄 수 없는 영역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더 팁을 드리면 에스케이티 아카데미라는 곳에서 프로그래밍 언어 관련해서 온라인 교육을 동영상 자료를 무료로 올려놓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비전공자분들은 프로그래밍 언어 부분이 굉장히 조금 어려워하실 수 있거든요. 그런 정보에 있어서는 에스케이티 아카데미에서도 회원을 가입하시면 어, C부터 자바 그리고 Go라는 프로그래밍 언어까지, 또는 만약에 개발 관련해서 전문적인 지식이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이라면 백엔드 아니면 개발자로서 필요로 하는 영역에 대한 정보들을 무료로 수강이 가능하시고요. 어, 제가 알기로는 에스케이티 같은 경우에는 창업으로도 그 교육을 이수하시고 나서 어떤 프로젝트를 통해서 창업 아이템을 잡고 그것을 통해서 경진대회도 같이 하고 있어서 혹시 마음에 맞는 분들이 계시면 전공자, 비전공자가 같이 그런 팀 프로젝트를 참여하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짧은 시간 안에 많은 부분을 설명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지금 설명드린 부분을 충분히 다 어, 이해하지 못하시는 부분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오늘 교육 내용을 통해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정보 보안이라는 개념이 어떤 개념이고 정보 보안이 단순히 엔지니어로서의 개발자만 있는 게 아니라 기획과 그리고 컨설턴트, 이 컨설턴트 같은 경우에 특히 여성분들이 굉장히 유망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컨설턴트는 기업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점과 개발자들로서 이런 보안의 침해라던가 정책 수립을 위해서 조정하는 역할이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그런 역할에 있어서는 의사소통을 잘 조율을 하고 이거를 reporting 형태로 정리를 하시는 역할을 아무래도 남성보다는 여성분들이 조금 더 잘한다고 하세요. 그리고 지금 중소기업이나 중견기업 같은 경우는 그렇지만 어, 오 인 미만의 작은 기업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보보안 컨설턴트를 이렇게 기업에서 채용해서 두는 것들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보보안 컨설턴트가 프리랜서로서도 실제로 다양한 직군에서 업무를 수행할 수 있고, 컨설턴트 업무 영역은 그 각 기업이 가지고 있는 개인정보의 수준, 그런 부분을 진단하고 체크하는 업무 체크리스트부터 실제로 장, 단기, 장기적으로 보안 계획을 수립하는 역할까지 굉장히 다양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지금 가지고 있는 어, 현재 수준의 역량에 따라서 어, 나와 또 다른 분, 피엠들과 같이 이런 컨설턴트 업무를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험들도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참여하시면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세션 사가 지금 종료 시간이 약 일 분 정도 남아서요. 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신 부분이 추가로 있으면 저희가 오늘 교육 종료되고 어, WISET 아카데미 메일 주소를 통해서 추가 질문에 대한 부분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학문 분야에는 무엇이 사실은 굉장히 다양할 수 있어요. 근데 제일 크게는 이게 어, 비대면이다 보니까 인공지능이라던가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기술들이 사이버 보안 영역에 굉장히 밀접한 영역이라고 볼 수 있고요. 현재는 비전공자, 이공계, 이공계가 아닌 전공이 아니라 사이버 시큐리티라는 개념 자체가 전체 전공에 다 해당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두에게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러면 시간이 거의 종료가 돼서요. 세션 사 비전공자도 괜찮아. 여러분 모두가 오늘 정보 보안에 대해서 조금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조, 좋을 것 같고요. 패널 토의를 통해서 궁금한 점들 질문해 주시면 보다 다양한 분들께서 답변이 가능하실 것 같아요. 네, 오늘 세션 사에 들어와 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여기까지 WISET 아카데미 최문용 팀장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